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영입니다. 네, 어제 하루 잠시 반등하며 분위기가 바뀌나 했던 시장은 오늘 다시 무너졌습니다. 삼 대 지수가 모두 크게 하락했고 나스닥은 장중에 삼 점 칠 퍼센트까지 하락했다가 장 후반 낙폭을 회복하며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정도까지 끌어올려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일단 오늘 시장 하락의 기폭제가 되었던 것은 역시나 고용이었습니다. 어제 시장의 방향성이 고용으로 정해질 것이라 말씀드렸는데 고용이 또 강력하게 나와버렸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예측치였던 이십이만 이천 건보다 적은 이십일만 육천 건을 기록하면서 미국의 고용이 여전히 강력함을 나타내 주었습니다. 특히나 추세를 나타내는 연속 청구 건수가 감소한 건 조금 충격이었는데요. 연속 청구 건수가 지난주에 백육십칠만 팔천 건보다 육천 건 줄어든 백육십칠만 이천 건으로 연속 청구 건수가 줄어든 것은 구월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추세적인 실업 상승도 기세가 꺾였다는 뜻인데요. 아무래도 연말을 맞아 고용의 강도가 더 강해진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고용이 강하면 연준은 금리를 주저할 필요가 없죠. 따라서 시장에는 크나큰 악재가 됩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 이제 핵심은 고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강력했던 고용 지표가 시장의 분위기를 침울하게 만들었습니다. 거기다 한국 시간으로 오늘 밤 시장의 분위기를 움직일 수 있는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최대 주요 경제 지표가 하나 더 발표되죠. 바로 연준이 물가를 측정할 때 사용하는 최중요 지표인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가 발표되는 날입니다. 씨피아이는 소비자를 대상으로 조사하는 반면 피씨이는 기업을 대상으로 조사한다는 점에서 더 신뢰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현재 시장의 예측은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피씨이가 지난달에 오 퍼센트보다 영 점 삼 퍼센트 감소한 전년 대비 사 점 칠 퍼센트 상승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추세를 볼 때 한 달 만에 너무 급격하게 낮은 예측치가 아닌가 생각될 수 있습니다만 씨피아이의 하락세를 생각한다면 또 무리한 숫자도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한 가지 불안한 것은 씨피아이가 예상보다 더 내릴 수 있었던 가장 중요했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주택시장 침체로 인한 주거비의 하락 덕분이었는데요. 피씨이에서 주거비의 비중은 씨피아이의 절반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이 불안점입니다. 반면 고용주가 지출하는 보험 비용 등도 포함되기 때문에 의료 서비스 비용 등의 비중이 더 높습니다. 이런 차이가 어떻게 변수로 작용할지는 단언하기는 어렵지만 확률적으로는 불리하게 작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오늘 피씨이 지수가 시장의 기대를 충분하게 만족시킬 가능성은 개인적으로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고요. 따라서 피씨이 발표가 분위기를 바꾸는 역할을 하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오늘 피씨이 발표까지 모두 끝나고 나면 다음 주부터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딱 한 주가 남았는데요. 산타 랠리를 열어줄 최종적인 지표들은 안타깝게도 그렇게 긍정적이지 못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은 산타가 오기에는 조금 추운 날씨가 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직 피씨이가 어떻게 나올지 확정이 된 것도 아닌 상황이고 또 이천이십이 년이 끝까지 별로 재미없는 한 해로 끝난다 하더라도 그렇게 안 좋았던 만큼 결국 내년에 상대적으로 더 좋은 날들이 많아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테슬라 주가가 다시 한번 무너지면서 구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는데요. 오늘 하락의 발단이 된 것은 북미에서의 가격 할인이었습니다. 올해 안에 북미에서 모델 쓰리와 모델 Y를 인도받는 사람은 칠천오백 달러를 환불해주기로 한 것인데요. 이게 시장에는 중국에 이어 북미에서도 수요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을 일으켰습니다. 테슬라가 자동차를 판매하지 못하니 가격을 자꾸 낮추는 것이 아니냐는 것이죠. 하지만 이번 시장의 반응은 조금 오판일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북미에서 배송 예정이 거의 없는 상황인데요. 왜냐하면 내년 일월 일일부터 배송을 받아야 칠천오백 달러의 보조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일주일만 기다리면 거의 천만 원에 가까운 돈을 할인받는데 누가 지금 차를 받으려고 하겠습니까? 따라서 테슬라는 내년까지 기다리지 않고 지금부터 똑같이 칠천오백 달러의 할인에 들어간 것입니다. 이것은 수요 감소와는 거의 상관없는 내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왜 이렇게 민감한 반응을 한 걸까요? 저는 그 원인이 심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국에서 놀란 가슴, 북미 보고도 놀란 것이죠. 자라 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라듯이 말이죠. 또한 최근에 많이 약해져 있는 투심이 작은 발단 하나에도 모래성처럼 무너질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 주식을 매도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북미에서 진행하는 칠천오백 달러의 할인이 수요 감소를 의미하는 할인이 아니라는 것을 알 것입니다. 하지만 일부 불안감을 느낀 투자자가 주식을 팔기 시작하자 가격이 내려가고 안 그래도 크게 내려가 있는 가격이 더 내려가기 시작하자 오늘 뉴스와 전혀 상관없이 그냥 내려가는 가격 때문에 파는 투자자가 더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패닉 셀이 일어난 것이죠. 또한 테슬라의 주식을 빌려 주식을 추가로 매수한 투자자의 경우 주가가 너무 내려가자 강제 청산도 많이 일어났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일종의 롱 스퀴즈가 발생한 거죠. 이러한 모든 원인들이 겹치고 또 겹쳐서 또 한 번의 큰 하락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특히 최근의 하락은 장기 투자자들의 동요에도 영향을 주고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테슬라의 새로운 투자자가 가장 많이 유입된 시기는 팬데믹 이후 주가가 급등했던 시기, 그러니까 대략 이천이십 년도의 하반기입니다. 그런데 현재 주가가 그때의 가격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아마 저희 멘탈이 전부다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그때 샀던 자신의 가격까지 주가가 거의 되돌아오셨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저 역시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주가가 장기 투자자의 영역까지 되돌아오자 이 년 전에 테슬라를 샀던 많은 사람들이 투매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매도가 매도를 부르고 있는 것이죠. 현재 테슬라의 주가 하락은 이러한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영향으로 인해 펀더멘털의 영역을 훨씬 초월한 패닉 셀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테슬라의 성장성을 생각했을 때 현재의 가격은 정말 말이 되지 않을 정도의 저평가 영역입니다. 안전 마진이 풍부하다 못해 넘칠 정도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덕분에 암호화폐에 발을 들인 이후 거의 켜보지도 않았던 주식 앱을 오랜만에 가동을 시켰습니다. 하도 오랜만에 켰더니 인증서도 없어서 다시 받아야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말의 뜻을 절대 오해하지는 마십시오. 어디까지나 철저하게 저의 개인적인 얘기일 뿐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사거나 팔라고 얘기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저는 지금까지도 그래왔듯 앞으로도 그 어떤 자산도 사거나 팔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무엇을 얼마나 샀는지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도 절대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은 저의 투자 원칙과 아무런 상관이 없을 뿐더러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독이 된다는 것을 철저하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하는 모든 얘기들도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는 것 뿐입니다. 모든 판단은 본인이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상을 만들다 보니 끄트머리에서 일론 머스크와 몇몇 지지자들이 나눈 보이스 미팅이 종료가 되었는데요. 여기서 몇 가지 긍정적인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일론 머스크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테슬라 주식을 팔지 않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만약 올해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주식을 팔지 않았다면 아마 지금의 가격이 이렇게까지 처참하게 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따라서 일론 머스크가 향후 몇 년간 테슬라 주식을 팔지 않겠다고 약속한 것은 주가 그 자체에도 그리고 머스크와 테슬라에 대한 신뢰에도 크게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새로운 공장의 장소 선정이 끝났다고 합니다. 더 이상의 구체적인 얘기는 없었습니다만 아마도 언론에서 이미 잠정적으로 확정을 지었던 기가 멕시코를 얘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공장이 완전히 확정되면 분명히 주가에도 활력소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트위터로 인한 업무 영향이 한 달 전보다 크게 줄었고 현재 테슬라의 단 한 개의 미팅도 빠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크게 걱정했던 부분 중 하나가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빠져서 테슬라를 돌보지 않는다는 것이었는데 그 부분을 자신의 입으로 직접 부정한 것입니다. 이러한 몇몇 긍정적인 발언에 의해 현재 애프터마켓에서 주가가 약간 상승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비공식 미팅 하나로 현재의 짓눌린 분위기가 한 번에 바뀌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찌되었든 현재 테슬라의 심각한 저평가는 기업의 비즈니스 자체에 대한 문제보다도 경영자인 머스크에 대한 불안과 투심의 공황 상태에 의한 것임을 생각했을 때 어떠한 형태가 되었든 일단은 머스크에 대한 신뢰 회복과 투자자들의 심리를 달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려면 일단 주가 하락을 막는 강력한 브레이크가 한번 걸리는 것이 가장 필요하겠죠. 네, 테슬라에 대한 조금 더 하고 싶은 많은 얘기들은 다음 주에 라방을 통해 한 번 더 다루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네, 아직 이천이십이 년이 끝나지는 않았지만 힘든 날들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이후로 주식을 거의 팔지도 않고 계속해서 투자를 해오셨던 분들은 마치 자신의 시간이 보상받지 못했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년이나 투자를 했는데 얻은 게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동안 얻은 경험과 지혜야말로 진짜 보상입니다. 제가 예전에 부자의 그릇 얘기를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릇이 키워지면 결국 때가 올 때 가득 차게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의 시간을 단순히 낭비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릇을 키우는데 투자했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돈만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시간도 함께 투자의 대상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멘탈이 전부다가 시작되고 지난 이 년간 우리의 시간도 함께 투자를 한 것이고요. 그동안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절대로 경험할 수 없었던 특별한 경험들을 통해 이전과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성장한 것이죠. 그리고 지금은 메마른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잘 버티고 나면 결국 우리가 함께 고생하며 키워왔던 그릇이 가득 차게 되는 그날이 반드시 오고야 말 것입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